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푸미흥 한인타운의 가게들 부동산 임대료 한번 알아보러 나왔습니다. 이런 것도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이 계셔서 한번 나와봤는데, 여기는 스카이가든 3 주차장 앞입니다. 여기는 그전에 이제 미용실로 운영을 하던 데고요. 예.
À,
제가 미용실로 이용하던 데인데 통행량들은 상당히 있는 이런 거리입니다. 1층과 그 이제 복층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요런 것이 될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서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들어가서 일단 보여드리면서 부동산 중개인에게 설명을 드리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à.
어다이.
Bắt ghế đây dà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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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ây.
여기 커피숍을 하면 여기서 이렇게 길게 여기서부터 다 쓸 수 있다고 얘기를 하네요. 이렇게 밖에까지 다 쓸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Bao nhiêu?
18.5.
18.5.
À.
굉장히, 굉장히 앞에는 넓어요. 그리고 밖에까지 쓸 수는 있는데 안에는 일단 들어가려면 또 한 30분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모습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Khóa rồi. Thì nó chỉ mở rồi khóa rồi.
아, 문 열기 힘드네요. 문 열기 힘들어.
Vậy là không xem được rồi anh ơi.
깜짝아.
Dạ, tại vì chị đã quên đem chìa khóa rồi.
자, 이 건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문을 이상한, 엘리베이터로 들어가요? 아, 가라.
2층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2층에 룸이 있네요. 2층에는 사람 기거할 수 있는 룸 같습니다. 이렇게 장롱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그냥 사람이 살 수 있는 샤워 부스랑 화장실, 세면실이 있고, 근데 문이 없네요. 근데 문이 기거를 하려면 문을 만들어야 돼요. 이쪽에 이렇게 방이 두 개가 있는 거네요. 방이. 여기도 샤워, 화장실. 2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양쪽 다 문이 없습니다. 문이 없어서 기거를 하려면 문을 만들어서 써야 돼요. 자, 한번 여기 밖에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2층에는 이제 집이 있고, 이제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방이 두 개가 있고 화장실 두 개가 있는데 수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1층은 그냥 미용실을 하던 곳이어서 그냥 홀이네요. 그냥 홀로 쭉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여기도 뭘 쓰려면 주방처럼 쓸 수 있는 곳 같습니다. 수도시설, 배관시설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창고네요. 창고. 화장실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 이렇습니다. 여기가 7,500만 동, 그러니까 보통 한 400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Em ơi, bao nhiêu mét?
Ngang là 9.
Hả?
Chiều ngang cái này à, góc này là 11. Ngang 11.
11 11m. 여기가 11m. 이렇게 11m.
Bên đây lùi vào 2, nên là xây dựng ngang nó chỉ còn 9 thôi. Ngang diện tích lô đất là 11.
11.
À, còn xây vào là chỉ có 9. Từ đây tới là 9.
자, 이게 길이가 11m고 이 건물이 9m라고 합니다. 9m. Ở đây.
Rồi.
Đây, bao nhiêu mét?
Từ đây nè. Còn chiều sâu là 18,5.
18 rưỡi,
Cái diện tích xây dựng nó cũng như bên kia, nó còn khoảng 10, 13, 13, 13, 14 vậy.
18.5m 라고 합니다. 자, 지금 호치민의 임대료 이 정도, 푸미흥 임대료가 이 정도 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한번 giảm giá. Ok. Nói chủ nhà nói chuyện đi.
Dạ, rồi, ok.
Ok. Cảm ơn.
Anh thuê bao lâu?
Thuê hả?
À, khoảng bao lâu?
3 năm, 3 năm, 5 năm cũng được.
3 năm.
Ừ.
Vậy có gì anh đề xuất giá bao nhiêu thì em thương lượng thôi. Ok rồi, có gì thì trao đổi.
À, dạ rồi. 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